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삼월 학평 이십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빗면의 점 P에 가만히 놓은 물체 A는 빗면의 점 R에서 정지하고 어, 쭉 내려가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면 원래 이 높이, 같은 높이인 이만큼, 뭐야 이게, 이만큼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마찰 구간이 있죠. 그래서 이만큼 갉아먹힌 거예요. 쭉 가다 찡 갉아먹혀서 이것밖에 못 온 거죠. 그래서요, 어, 이만큼 높이 차에 해당할 만큼 역학적 에너지가 손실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나와 같이 아래 가만히 놓은 A는 빗면 Q에서 정지한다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상황에서 쭉 내려오면서 또 찡 한번 갉아먹히죠. 찡 갉아먹혀서 요거밖에 못 올라온다. 자, 가나의 마찰 구간에서 A의 속력은 감소할 거고요. 가속도의 크기는 각각 삼 에이, 그 다음에 A로, 아, 요 마찰 구간에서 가속도가 삼 에이로 주어졌습니다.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는 서로 같다라고 돼 있고요. P와 Q 사이 높이차는 에이치 원, 그 다음에 마찰 구간의 높이차는 에이치 투로 이렇게 에이치 원과 에이치 투로 잘 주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에 대한 비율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얘네들을 끊어서 봤지만 연결해 보면 내려와서 찡 갉아먹히고 다시 이렇게 가면서 요 높이까지 올라와야 돼. 같은 높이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또 여기서 갉아먹혀서 요것밖에 못 올라온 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요렇게 왔다가 갉아먹히고 갉아먹혀서 요것밖에 못 왔으니까 쉽게 말해 차, 차이는 얘의 질량을 M이라고 하면은 엠지에이치 원만큼 차이가 나요. 그건 누구 때문이다? 두 번의 마찰 여기 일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W 마찰력이 일한 것이 두 배에 의해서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는 바로 엠지에이치 원만큼 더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간 양만큼, 이게 바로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가 됩니다. 됐죠? 그럼 이 상황에서 이걸 한번 볼게요. 이쪽 부분에서 올라갈 때는 이때 가속도가 삼 에이라고 했는데 얘가 이쪽 방향으로 힘을 받을 거예요. 못 올라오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때가 삼 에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 마찰 구간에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내려올 때는, 음, 내려오지 못하게 이쪽 방향으로, 어, A라는 가속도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때 자, 우선 빗면 성분의 힘이 작용하는 걸 보게 되면 빗면 성분은 이쪽으로 내리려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찰력도 운동 방향과 반대니까 서로 내리려고 하는 것의 합력에 의한 효과, 거기다가 질량을 적용해주면 이게 삼 에이라는 힘의 효과가 나타난다, 그 얘기겠고요. 그 다음에 빗면, 여기 올라갈 때는 빗면 성분에 의한 것은 이쪽으로 계속 꾸준히 내리려고 하는데 마찰력, 아, 여기는 올라가는 게 아니지. 이렇게 내려오면서 갉아먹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내려오는 거에 대한 빗면 성분은 똑같지만 그 다음에 마찰력은 그때, 이때는 반대로 이쪽 방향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마찰력을 선생님이 여기 small f라고 이렇게 놓고 여기도 small f라고 놓게 되면 빗면에 대한 성분은 아, large F로 놓을까요? 예, 뭐 그래도 되는데 여기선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엠지 사인 세타로 놔볼게요. 이게 왜 그러냐면 선생님 원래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은데 결과적으로 요, 이 삼각형 빗면이잖아요. 여기 세타라고 하면 어, 그래서 요 지금 요 물체가 작용하는 이제 빗면에서 받는 힘은 M이라는 어, 질량에다가 중력 가속도 G가 돼야 되는데 얘가 받쳐준 힘 때문에 작아져요. 그게 사인 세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를 갖다가 S라고 하고 요 높이를 에이치 투로 하면 결과적으로 이 지금 빗면 성분이 한 일은 엠지 사인 세타에 곱하기 S만큼 일한 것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엠지 중력이 실제로 일한 거랑 똑같아요. 에이치 투하고 똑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요 사인 세타라는 게 빗면, 그쵸? 요 사인 세타라는 게 빗면분의 높이 에이치 투가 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약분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엠지 에이치 투는 엠지 에이치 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선생님이 그냥 바로 적용하기 위해서 어 그냥 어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쓸게요. 그냥 엠지 사인 세타 요 부분도 빗면 성분 엠지 사인 세타라고 쓰고 요거에 대한 걸 적용하면 되겠죠. 됐죠? 좋아요. 그럼 요거에 대한 관계식을 우리가 바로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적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가에 대한 그림을 보게 되면 여기서는요. 자, 이쪽 방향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을 다 마이너스로 잡고 이쪽 올라가는 걸 플러스로 잡아서 헷갈림을 좀 방지해 볼게요. 그럼 여기는요. 자, 기본적으로 빗면 성분 마이너스 엠지 사인 세타, 그 다음에 마찰력이 아래, 아래 방향으로 빗면 방향으로 작용하니까, 그쵸? 마이너스 F 그대로 해주고 요거 질량 M이라고 했으니까 M에다가 가속도 방향도 마이너스 삼 에이, 그죠? 요 부호를 여러분 좀 주의해야 됩니다. 되겠죠? 요게 첫 번째 관계고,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걸로 보게 되면 마찬가지는 아래 방향 내려가는 방향이라서 마이너스 엠지 사인 세타 대신에 마찰력은 반대 방향 플러스 F, 그리고 여기 가속도도 플러스 A, 그래서 엠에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 두 관계식을 풀어주게 되면 빗면 성분에 대한 힘과 그 다음에 마찰력의 관계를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마찰력의 관계를 구해서 요 F에다가, 그쵸? 여기 S만큼 곱한 게 마찰력이 한 일이잖아요. 거기다 이를 곱하면 엠지에이치 원이 나오는데, 문제는 요 짓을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 사인 세타를 통해서 요 에이치 투라는 관계를 여기서 뽑아낼 거예요. 그래서 요 값이 에이치 투라는 관계가 나와서 여기가 에이치 원 관계가 나와서 그 둘을 비교하려고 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어차피 얘네들은 다 플러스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죠, 모두. 그럼 여기다가 세 배를 곱해서 얘들을 똑같이 놓게 되면, 자, 왼쪽식, 요거 위에식 엠지 사인 세타 플러스 마찰력 한 것이 세 배의 마이너스 엠지, 이제 밑, 밑에 식이에요. 사인 세타와 플러스 삼 에프로 놓으면 돼요.
되겠죠. 그러면 요거 이렇게 넘겨주면 이에프 마찰력의 두 배는 어떻게 되냐면 요거 여기로 넘겨주니까 사 엠지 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즉 F란 것은 얼마가 되냐면 결과적으로 F는 이 엠지 사인 세타가 되죠. 그래서 이제 봐봐요. 이제 마찰력이 한 일을 계산해 주게 되면 에프에스예요. 그래서 F에다가 S를 곱해주는 건데 그 에프에스를 곱해주면 빗면 성분으로 나타내면 이엠지 사인 세타에다 S를 곱해주는데 요거 요거 약분되면서 뭐가 튀어나온다? 아까 얘기했지만 에이치 투가 튀어나오죠. 그쵸? 그래서 요 에프에스라는 것은 얼마가 되냐면 이엠지 에이치 투가 돼요. 이엠지, 자, 이걸 색깔을 좀 바꿔서 써보겠습니다. 그쵸? 헷갈리니까. 요게 이엠지 에이치 투가 되는데 거기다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토탈 요쪽 값이 얼마가 되냐면 사 엠지 에이치 투가 되겠고 여기는 엠지 에이치 원이 되니까 엠지는 다 가뿐하게 날려주게 되면 지금 뭐 구하는 거예요? 에이치 원이 밑에 깔리는 거죠. 그럼 얘가 이쪽으로 깔리게 되면 사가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에이치 원분의 에이치 투라는 것은 얼마? 사분의 일. 이렇게 해서 정답 사 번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너무 수고 많았고요. 선생님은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